지금 그 지역별로 이제 제대로 된 의료 이런 체계가 구축이 돼야 되는데 특히 그 이 대학과 지방의 공공의료원들이 이제 서로 연계돼서 서로 좀 제대로 협업이 될 때 어쩌면은 지역 의료원들이 활성화되고 또 이렇게 종합병원에 이런 우수한 의료 인력과 연계해서 사실상 이제 의료의 혜택이 골고루 이제 미칠 수가 있을 텐데, 요 관련해서 이제 그동안에 이천의료원이 서울대 분당병원과 시범사업을 한 게 있죠.
네. 네. 네.
예, 그래서 공동수련의 파견을 통해서 이런 이제 성공적인 모델로 좀 평가받고 있죠.
네, 그렇습니다.
예, 그래서 그거를 이제 구체화하고 지방별로 그 약간 특색을 가미해서 좀 확산 보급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, 맞습니다.
예, 그래서 이번에 하는 길에 이번에 이제 시범 사업을 했지만 이제 요것이 이제 정규 사업으로 이렇게 전환될 수 있도록 좀 장관님이 좀 관심을 갖고 적극 지원해 주시고 또 그 모델을 각 지방으로 골고루 좀 확산시켜 나가주기를 바랍니다.
네. 네.
이제 시범 사업 단계를 넘어서 이제 정규 사업으로 좀 전환을 해 주시고요.
네, 네. 네, 네.
예, 알겠습니다.